다윗의 소식, 나발이 다윗을 문전박대했다는 얘기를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라는 사람이 듣게 됩니다. 다윗이 나발의 가문을 치러 오겠다라는 그 소식을 들은 한 소년이 아비가일에게 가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한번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다윗이 나발의 가문을 치러 오는데 왜 이 한 소년, 종으로 생각이 돼요? 나발의 집에 어떤 관련 있는 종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 종이란 어떤 한 소년은 나발에게, 자기의 주인에게 가지 않고 아비가일 그 주인의 아내에게 갔을까? 나발에게 가서 지금 당신이 멸시한 그 다윗이 우리를 치러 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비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사실 맞는 말인데, 그런데 나발한테 가지 않고 아비가일한테 가서 14절 말씀처럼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나발에게 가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나발이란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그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았다는 겁니다. 아, 나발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집안의 그 작은 종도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아비가일이란 사람은 집안의 종도 중요한 것들을 빨리 가서 그냥 얘기하면 아비가일이 잘 듣고 판단하고 무언가를 결정해 줄 거라는 그 믿음을 줬던 사람이 누구였냐면 아비가일이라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소녀의 말을 들었던 아비가일이 급히 음식을 챙겨서 다윗에게 음식을 보내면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아비가일은 다윗을 보고 나귀에서 내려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절하고 이렇게 말하였다. 제발 내 말 좀 들어주십시오. 모든 것은 내 잘못입니다. 생각해보면 그 아비가일의 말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아비가일이 잘못한 일이 아니잖아요. 나발이 잘못한 일이잖아요. 여기서 아비가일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비가일이 그 앞에 가서, 다윗 앞에 가서 이렇게 얘기하면 말이 맞는 거죠. 나의 남편이 무식합니다. 나의 남편이 잘못됐습니다. 나의 남편의 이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제발 좀 봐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사실 맞는 말인데, 아비가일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남편의 모든 것도 정말로 나의 책임입니다. 나의 잘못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유대 사회 속에서 여인이 가지고 있는 자리에 한계성이 분명히 있었는데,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은 자신의 모든 그 일어난 가문에 일어난 모든 일들이 나의 책임입니다. 나의 잘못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다윗에게 용서를 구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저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비가일이 보여주는 태도 노트에 써놓읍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태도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태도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너의 잘못이야. 이 일은 너 때문에 일어난 일이야. 여러분 저 보세요. 사실 그렇게 얘기하면 마음은 편하죠. 마음은 편하고 사실 분노가 올라와도 그 일이 일어난 일을, 이렇게 된 일에 대해서 나의 책임이 없다고 생각하면 사람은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편안해지는 거는 둘째치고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시지도 요구하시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조금은 억울할 수 있고 조금 우리가 납득이 잘 되지 않는 일이 될 수도 있지만 아비가일이 보여준 이 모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습이라는 거죠. 아비가일은 나발과 부부로 맺어진 연, 공동체, 우리의 식으로 얘기하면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발의 죄를 나발의 죄로 두지 않았어요. 아비가일은 나발의 죄를 나의 죄, 자신의 죄로 여기면서 다윗에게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너무 좀 이렇게 단순한 예이지만 저기 경기, 저기 전라도 어디 제주도 이런 데서 어떤 학생들이 교실에서 욕을 했다. 그런 것들은 사실 우리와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중학생이 한번 대답해 주다. 초등학생들이 만약에 우리 초등학생 그러진 않지만 욕을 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놀 때 막 누구처럼 먹을 걸 뺏어 먹고 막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책임은 초등학생 책임이에요? 중학생 형들 책임이에요? 맞아요. 둘 다예요. 둘 다. 오, 똑똑한가 봐요. 모두의 책임이죠. 내가 얘랑 전혀 같은 교실도 쓰지 않고 내가 이 친구가 한 행동을 사실 잘 알지도 못하는데 왜 그 친구의 행동이 나의 잘못입니까? 이유는 딱 하나 노트에 써놓으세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너무나 무서운 얘기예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의 잘못은 선생님들의 책임이죠. 그리고 우리 모두가 가지고 가야 할 십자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두의 책임은 또 교장 선생님의 책임이기도 하고 또 부모님의 책임이기도 하죠. 우리가 어떤 실수와 잘못을 했을 때, 야, 그건 정확하게 너 책임이야. 너 때문에 그래. 세상의 논리로 사람들은 그렇게 평가하고 기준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에서는 그 모든 것들이 이 아비가일의 고백과 같이 그것은 나의 죄입니다. 나의 고백입니다. 나의 허물입니다. 라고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태도라는 겁니다. 똑같은 논리로 적용이 되어 만약에 우리가 살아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일들을 하게 됐을 때 가장 쉬운 것은 그들의 책임이라고 그들의 악함, 그들이 나쁜 사람입니다. 세상이 나쁜 사람입니다. 라고 손가락질하는 게 가장 쉬운 일 중에 하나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와 함께 세상과 구별되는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지만 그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죄악들을 나의 허물로 여기고 그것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아비가일과 같은 사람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에게 축복하겠습니다. 책임을 떠넘기지 말자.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 이해하시면 아멘. 그것이 아비가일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두 번째 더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싶은 것은 아비가일의 행동에 좀 주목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에게 해준 말이 있거든요. 이 말이 너무나 중요해요. 노트에 써놓으세요. 아비가일은 말씀으로 권면, 어려운 단어지만 권면하는 사람이었다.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꺼내놨었던 말은 자신의 생각이 아니었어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에게 꺼내놨어요. 분노하고 칼을 차고 수백 명과 군대를 일으켜서 나발을 쳐들어오는, 나발 족속을 쳐들어오는 그 다윗에게 엎드려서 아비가일이 꺼내놨던 말은 화를 푸십시오. 나발이 무식해서 그랬습니다. 인간적으로 설득하고 얘기한 게 아니라 정확한 기준, 따라합시다. 정확한 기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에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여러분, 안타까운 얘기지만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얘기지만 저 보세요. 유혹이 오면, 분노가 차면, 다른 사람이 미워지면, 옆에 있는 친구 보세요. 얘가 정말로 죽기보다 싫어지면, 따라합시다. 하나님 말씀이 귀에 들리지 않는다. 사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분노가 차면 일단 분노를 해결하고 나서 후회는 할지라도 막 분노가 올라오는데, 짜증이 올라오는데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분노가 올라오는 다윗에게 아비가일은 정확하게 뭐라고 대꾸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비가일이 얘기해 줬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에게, 분노한 다윗에게 아비가일이 다윗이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다른 사람을 죽이지 않도록, 자신의 생각대로 타인을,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지 않도록, 자신의 어떤 이유와 목적 때문에 하나님이 분명히 금하신 것을 하지 않도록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비가일이 한 말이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다윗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왼뺨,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왼뺨을 맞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정답은 참 잘 알아요. 그래서 왼뺨 맞으면 여러분 오른뺨을 내주세요. 일단 왼뺨 맞으면 뭐합니까? 멱살을 잡죠. 그리고 오른뺨을 세 대씩 때리죠. 그죠? 다시는 내 왼뺨을 건들지 못하도록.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본성이죠. 아비가일은 그 얘기 해주는 겁니다. 왼뺨을 맞았으면 얘들아 오른뺨을 내어줘야 돼. 그게 예수님의 가르침이야. 분노할 수 있고 짜증낼 수 있고 혹시 우리 가운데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표현하진 않지만 교활하게 때로는 교묘하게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주의 깊게 한번 들어보세요. 왼뺨을 맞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오른뺨을 내어주는 일이야.
잘 이해가 되지 않지만 납득할 수 없지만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들은 아멘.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일이야 라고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얘기했습니다. 나발이 당신을 그렇게 무시했다고 당신이 칼을 차고 군대를 동원해서 나발의 모든 가문을 다 죽이는 것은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당신이 그렇게 나발에게 분노로 나발을 그렇게 치게 된다면 당신은 나발과 똑같은 사람이 될 겁니다 라고 아비가일이 얘기했어요. 우리라고 한다면 우리가 막 분노했을 때 야, 왼뺨 맞았을 때 오른뺨 대줘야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만약에 옆에 있는 친구 한번 보세요. 좋은 친구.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했으면 여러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일단 그 친구부터 때리겠죠. 그죠? 너는 왜 내 감정에 이해를 못하냐 하면서 막 때릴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다윗이 그 말을 받아들입니다. 다윗이 한 말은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아비가일 당신이 아니었으면 당신이 자신의 실수가 아니어도 자신의 실수로 나에게 그것을 이야기해주고 당신이 나를 찾아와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범죄할 수 있었는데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기 때문에, 저를 보세요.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분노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죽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덮어줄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분노가 있지만 생각이 있지만 내 판단이 있지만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신 것들을 가지고 자신의 생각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떤 사람이냐면 믿음의 사람이죠. 세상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의 잘못을 그 사람의 탓으로 돌리는데 바쁘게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다른 사람의 잘못을 포용해 줄 마음이 없는 거예요. 초등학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이렇게 마음이 좁은 거죠. 그래서 항상 따지는 건 뭐냐면 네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이 일은 너 때문에 잘못된 거야. 그래, 내가 51%는 잘못했고 49%는 네가 잘못했어. 전혀 관계에 진전이 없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방식으로 세상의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해 갑니다. 그러나 아비가일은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일은 나의 잘못입니다. 어떤 잘못이었을까? 기도하지 않았던 잘못이 있었을 수 있고, 나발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했었던 잘못이 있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잘못이 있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아비가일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나발이 이렇게 된 일에 대해서 아비가일 너는 책임이 없진 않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 학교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책임이 없지는 않아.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잘못을 여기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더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사람의 말과 생각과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분노를 사그라뜨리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어우 옆에 있는 이놈 한번 사랑해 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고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이 시간 같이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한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다 같이 아멘. 하나님, 제가 아비가일과 같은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잘못으로 여기는 마음이 깊고 넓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많은 친구들을 품어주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말씀으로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